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 식사는 꼭 챙겨 드시나요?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식습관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아침 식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저녁을 먹고 잠을 자면 아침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기 때문에 영양 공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바쁜 아침에 식사 못 챙기시는 분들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간단하게 빵이나 우유에 시리얼을 말아 때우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하지만 빵이나 시리얼은 정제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어 섭취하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혈당 쇼크가 올 수 있고 또 금방 소화가 되어 점심 식사 전에 배가 고파 간식을 섭취하게 되죠. 아침을 왕처럼 저녁을 거지처럼 먹으라는 말이 있죠. 오늘은 아침 공복에 먹으면 보약이 될 수 있는 음식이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의사들도 강력하게 추천하는 아침 공복 최고의 궁합 음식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는 감자인데요. 감자 속에는 의외로 비타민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중 비타민씨는 괴혈병과 빈혈을 예방하고 면역력도 높여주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 성분인데요. 비타민 많이 들어있는 음식하면 사과가 생각나죠. 감자는 같은 양의 사과보다 비타민씨가 두 배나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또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비타민 비 원, 식욕부진에 효과가 있는 비타민 비 투, 염증을 줄여주는 비타민 비 식스도 들어있습니다. 감자의 특이점은 또 있어요. 일반적으로 비타민은 생야채나 과일에 많이 함유되어 있지만 가열을 하거나 조리를 하면 상당수의 좋은 성분들이 파괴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감자는 가열을 하더라도 비타민의 손실이 적어 우리 몸에 영양을 공급하는 데 아주 유리합니다. 아침 공복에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위장장애가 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죠? 이런 문제를 한 번에 잡아줄 수 있는 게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의 주요 성분 중 하나인 아트로핀은 항콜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위염, 위궤양으로 인한 위장 통증을 줄이고 위장세포의 재생을 도와줘요. 그래서 만성 위염이나 소화불량 속쓰림에 효과가 있어요. 또 아르기닌 성분은 위출혈을 막아주고 위를 보호해주는 기능이 있어 위궤양 치료와 소화기능 향상, 신장을 보호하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위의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기운찬 활력을 되찾아주는 성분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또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감자의 껍질에는 클로로겐산이라는 폴리페놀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클로로겐산은 발암 단백질의 결합을 방해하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아주 좋은 효능을 가진 감자인데요. 그럼 어떻게 먹는 것이 우리 몸에 가장 이로울까요? 찜기에 쪄서 먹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해요. 그리고 감자 껍질에도 항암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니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겠네요. 감자만 드신다면 단백질 부족 현상이 올 수 있는데요. 그래서 두 번째 최고의 궁합 음식이 계란입니다. 계란은 대표적인 단백질 공급식품인데요. 완전 식품 중 하나이기도 하죠.
계란의 단백질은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혈당 상승을 막아주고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죠. 계란이 당뇨에 좋은 영향을 주는 이유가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 카드 한번 눌러주세요. 또 나이가 들어갈수록 뇌 기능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래서 가끔 깜빡깜빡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이 계란이에요. 계란 속에 포함된 콜린과 레시틴 성분은 뇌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그래서 학습 능력 향상과 치매 예방에 모두 도움을 줍니다. 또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어 노화로 인한 시력 손상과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황반변성과 백내장의 위험을 크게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계란에는 다양한 비타민 성분도 함유되어 있는데요. 그중 비타민 A는 각막 손상을 막아주는 눈 건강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A 결핍은 실명의 가장 흔한 원인으로 밝혀져 있어요. 그래서 중장년층이 되면 쉽게 나빠지는 눈 건강과 뇌 건강에 계란이 최고의 음식이죠. 계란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는 것은 다 아시죠? 맞아요. 하루 권장량의 절반 이상이 계란 노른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우리가 음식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높이지 않는다고 발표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고 경고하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으니 기저질환자나 중장년층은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겠죠? 계란 한 개 반 정도가 하루 콜레스테롤 최대 섭취량이라고 하니 참고하세요. 계란도 역시 삶거나 쪄서 먹는 것이 우리 몸에 가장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올해로 백사 세가 되신 연세대학교 김형석 명예교수님의 장수 비결은 아침에 반숙 계란과 찐감자를 꾸준히 드시고 계신다고 합니다. 아직도 이 층 계단쯤은 거뜬히 올라갈 정도로 정정하다고 하네요. 다들 아침에 계란과 감자를 드시는 것은 어떠세요? 오늘은 아침 공복에 드시면 최고로 좋은 궁합을 가진 계란과 감자를 알아봤는데요. 오늘부터라도 꾸준히 드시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소중한 지인들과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노후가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